이천이십오 년 아, 사월 일일이네요. 오늘 만우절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일일 네, 화요일 미라클 모닝 백팔십일 번째 영상입니다. 아, 예, 사월달입니다. 달이 바뀌었습니다. 달이 바뀌니까 어, 진짜 세월에 가는 그거를 아주 좀 절실하게 느낍니다. 봄이고요. 아, 예. 아, 사월달이네요. <laughs> 뭐 삼월 삼십일일이나 사월 일일이나 하루 차인데 사월달이 되고 나니까 아, 세월이 가는 걸 실감을 합니다. 네, 영상도 백팔십일 번째, 백팔십일 번째 영상이 됐고요. 예, 기억해보면 백 번째 영상을 찍었을 때, 야, 드디어 백 번째네 라고 생각했었는데 어느덧 백팔십일 번째, 백팔십일 번째면은 아유, 그래도 참, 예, 기특합니다. 스스로가 육 개월이잖아요. 육 개월을 그래도 하루도 빠짐없이 비가 오든 눈이 오든 바람이 불든 네, 이렇게 꾸준하게 했다는 그 자체가 참 기분이 좋습니다. 아, 네. 야, 참 저에게 이런, 이런 꾸준함이 있었다니. 그, 저는 아, 스스로도 참 게으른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진짜 의지도 없고, 아, 진짜 그냥 아, 좀 한심하기 이를 데 없는, 네, 그런 사람이었는데, 예, 어느 순간, 어느 순간 그렇습니다. 관점이, 관점이 바뀌면 된다고. 예. 그러니까 사람이 심장이 뒤집어지려면 누구나 다 이제 성공하려면, 변화시키려면 그 방법을 누구나 다 알고 있는데 그걸 실천에 옮기지 못하는 이유는 관점이 바뀌질 않아서 그렇다는 얘기를 제가 들었어요. 음, 그렇다면 뭐 제가 관점이 바뀌었냐? 굳이 그런 것 같진 않고요.
네, 뭐 이제, 이제 뭐 백팔십일 번째 영상 가지고 뭐 참 부끄럽습니다. 왜냐하면 예, 고명환 티비의 고명환 씨 같은 경우는 지금 한 천백 번이 넘었고요. 그리고 어떤 분은 지금 한 사백 번이 넘었고요. 예, 뭐 그럴지라도 저도 그것을 향해서 서서히 가고 있습니다. 네. 아, 제가 이렇게 아침에 영상을 찍으면서 했던 얘기, 지금까지 했던 얘기들을 이렇게 보면 꼭 한번 하고 한번 이야기하고 그냥 무슨 얘기를 했는지를 모르게 지나가 버립니다. 예, 좀 무책임한 생각도 들고요. 그래도 내가 무슨 얘기 했는지는 그래도 기억은 해야 될 것 같아요. 맞습니다. 기억은 해야 됩니다. 아, 예. 그 가장 중요한 거, 그러니까 어떤 일을 할 때 제가 이 영상을 찍는 것이라든가 아니면 제가 뭔가 달라지고 변화되고 또, 음, 예, 뭔가를 하고자 하는 일이 있잖아요. 그 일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 가장 중요한 것은 예, 꾸준함이라고, 예, 꾸준함을 잊지 말아야 된다는, 가장 중요한 건 꾸준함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꾸준함을 유지하다 보면 내 방법도 생기고 또 방법도 달라지고 지혜가 생기고, 예, 그렇게 되더라고요. 중간에 끊어지면 아, 이게 원점으로 돌아가는 것 같아서 네, 꾸준함을 잃지 말자라는 이야기를 했었고요. 아, 그리고 어떤 일을 대하는 태도가 정말 중요하다고 또 얘기를 했었죠. 네, 꾸준함을 유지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기 싫은 것을 그 억지로, 그 꾸준함 자체가 목적이 돼서 하기 싫은 일을 억지로 한다는 거, 이것처럼 참 좀 너무 소득 없는 무의미한 일이 없는 것 같아요. 그 일을 대하는 태도, 예, 적극적이고 아주 뭐, 예, 적극적인 태도, 그리고 감사하는 태도, 예, 이 일을 할 수 있게 돼서, 예, 기대되는, 그리고 나의 일이라는 그런 태도를 잊지 않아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서 저는 예, 차분한 조용한 인격을 갖고 싶다고 했었죠. 예, 짜증내지 않고 화내지 않고 항상 예, 앞과 뒤가 같은 사람, 그리고 처음과 끝이 같은 사람, 네, 그런 사람이 정말 되고 싶었죠.
예, 이 많은 것들을, 이 많은 것들, 뭐 꾸준함, 태도, 차분한 사람, 이런 이것들을 그래도 지켜나가려면, 이것들을 해나가려면, 예, 어떻게 해야 될까? 아, 네. 끝까지 꾸준하게 사색을 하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예, 마음속에 의식하고 마음속에 아, 이렇게 하기로 했다라고 항상 담아두면서 사는 방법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아, 네, 그 얘기를 했어요. 맞아요. 꾸준함, 태도, 그리고 그 차분한 성격, 즉 사람들에게 친절하는 그 성격을, 예, 잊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는 유튜브에서 너무, 예, 어떤 얘기를 들었는데 그 말의 의미를 알 듯 하면서도 너무 흔한 말이라고 생각한 말이 있었어요. 아, 삶의 만족감을 높이려면 다섯 가지를 하라고 하는데, 뭐 그 다섯 가지 중에 일단 두 가지가, 네, 눈에 들어왔습니다. 삶의 만족감을 높이려면, 예, 어제 감사했던 일을 기록하라. 그리고 삶의 만족감을 느끼려면 끝없는 자기 성찰로, 예, 나를 돌아보라라는 얘기를 합니다. 감사했던 일을 기록하라. 아, 예. 감사했던 일. 이렇게 얘기하면 뭐 나에게 주어졌던 뭐 행운이라든가 아니면 정말 기분 좋았던 일을 생각하기 마련인데, 그 어제 나의 감사했던 일? 아, 감사했던 일을 이렇게 보면 그냥 뭐 아주 안 좋은 언짢은 일이 없, 없고 그냥 편안한 일상을 보냈다는 것에 뭐 감사합니다. 뭐 이렇게 어제도 뭐 이렇게 영상을 찍고 새벽에 일어나서 꾸준함을 유지할 수 있, 있는 것에 대한 감사도 있을 수 있고요. 네, 감사했던 일. 아, 그렇습니다. 이 아주 오늘 뭐 이렇게 편안한 날씨를 준 것에 대한 감사, 네, 그것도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 끝없는 꾸준한 자기 성찰. 네. 아, 그렇잖아요. 꾸준한 자기 성찰을 하라라고 유튜브에도 얘기하듯이, 이것, 이 얘기가 아까 제가 얘기했던 네, 꾸준함과 태도와 그리고 예, 차분하고 친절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 끝없는 사색을 해야 된다고, 그리고 마음속에 담아둬야 된다고 네, 얘기했던 것처럼 이 얘기가 바로 끝, 그 꾸준한 자기 성찰인 것 같습니다. 그 얘기가 그 얘기라는 얘기죠. 네, 맞습니다. 모든 얘기는 다 이렇게 서로 연결돼 있고 통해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오늘 내가 무슨 얘기를 했는지를 모르겠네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예, 바람이 불지 않아서 잔잔한 오늘 새벽 산책길입니다. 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일일 사월의 시작. 아, 네. 뭐 가족에 대한 제가 걱정거리가 있긴 한데 그래도 예, 차분하게 생각을 하고 그리고 예, 최선을 다하는 생각을 예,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일일 미라클 모닝 백팔십일 번째 영상입니다. 오늘 하루 예, 독서, 글쓰기, 그리고 강의 듣기, 네, 정말 하, 꾸준하게 기분 좋게 즐겁게 그렇게 하겠고요. 예, 설레이는 마음, 기쁜 마음으로 또 감사한 마음으로 예, 차분하게 오늘 하루를 친절하게 그렇게 보내겠습니다. 예, 저에게 이렇게 차분하고 친절한 하루가 주어진 것에 대해 정말 감사한 마음 갖고요. 이 감사한 마음 갖듯이 다른 사람에게도 뭐 줄 건 없지만 친절과 미소로서 사람들에게 베풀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정말 화이팅 하면서 보내겠고요. 예, 즐겁게 그리고 예, 기분 좋게 백팔십일 번째라는 영상을 생각하면서 예, 하나하나씩 예, 천 번의 영상일 때까지 네, 어느 순간 이렇게 됐지라는 걸 느끼며 그렇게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라클 모닝 백팔십일 번째였습니다. 감사합니다.